안녕하세요. 기온이 점점 높아지면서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벌레들이 무척 많아지는 시기인데요. 농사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병해충 관리입니다. 저희 텃밭에도 병해충의 피해가 여기저기 발견되고 있어요. 오늘은 꼭 알아야 할 병해충의 증상과 친환경 방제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병충해는 크게 병해와 충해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어요. 병해는 세균이나 곰팡이, 바이러스에 의해 작물이 죽거나 열매가 손실되어 생장이 저하되는 것을 말합니다. 충해는 벌레에 의해 줄기, 잎, 뿌리 등을 갉아먹거나 작물에 기생하여 즙액을 빨아먹는 피해와 알을 낳는 피해 등을 말합니다. 그럼 이런 병충해가 왜 발생하게 될까요? 병충해가 발생하는 첫째 원인은 식물 자체가 병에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튼실한 모종과 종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두 번째 원인은 생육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이죠. 물이 부족하거나 물빠짐이 좋지 않은 토양, 너무 건조하거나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경우 병해충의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면 작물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어요. 세 번째 원인은 병원체에 의한 발생입니다. 병원체가 오지 못하도록 물리적 차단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발생량이 적은 초기에 빨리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병해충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식물의 병 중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이 곰팡이에 의한 병인데요. 주로 통풍이 안 되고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 잘 번식해요. 곰팡이에 의한 대표적 병해로는 흰 가루병과 탄저병이 있습니다. 흰 가루병은 식물체 표면에 가루가 생기는 병으로 보통 유월부터 구월에 발병해요. 습도가 높고 통풍이 안 되는 곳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흰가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밀식하지 않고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병든 잎은 빨리 제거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곰팡이에 의한 또 다른 병해로 탄저병이 있습니다. 잎, 줄기, 열매 등의 작은 반점이 생기고 점차 검은색으로 동심원처럼 확대되어 말라 죽거나 떨어져 나가는 병이에요. 탄저병은 병든 식물체와 농자재를 통해 전염되고 이십이 도씨에서 이십팔 도씨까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발병하게 됩니다. 이 탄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병든 포기를 제거해 주시고 사용한 농자재는 꼭 소독해서 관리해 주세요. 그럼 세균에 의한 병해도 알아보겠습니다. 세균에 의한 병해는 식물체가 물러 썩거나 짓물러 있어 병든 부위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고 고름과 같은 세균 점액질이 유출되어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무름병이 있습니다. 이 무름병은 병든 식물체 잔재, 전염된 토양, 상처를 통해 곤충으로부터 전염되기도 해요. 무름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배수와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고 연작을 피하고 식물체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병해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 바이러스에 의한 병해는 어린 잎이 뒤틀리거나 꽃과 잎에 얼룩무늬, 반점 등이 생깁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감염된 식물체를 제거해서 소각하고 농자재, 농기구를 소독하여 매개곤충 등을 방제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저희 옥상 텃밭도 망종 이후 급격하게 작물이 성장하면서 벌레들의 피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럼 벌레에 의한 충해는 어떤 원인으로 발생하고 그 특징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벌레도 병에 의한 피해처럼 가능한 빨리 발견해서 피해가 번지지 않도록 막아야 해요. 대부분 해충은 다소 건조할 때 많이 발생합니다. 모든 벌레가 작물에 해롭지는 않아요. 해로운 벌레는 작물의 성장을 방해하거나 식물의 잎을 갉아먹고 과실을 손상시키며 병을 옮기는 해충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로운 벌레, 익충은 천적을 잡아먹고 열매가 맺힐 수 있게 수분을 돕는 역할을 해요. 해충에는 개미, 달팽이, 모기, 배추잎나비, 진딧물 등이 있습니다. 익충에는 무당벌레, 풀잠자리, 꽃등에, 말벌, 개구리와 두꺼비 등이 있어요.
그럼 텃밭에 피해를 주는 주요 해충을 알아볼까요? 여기 보시면 호박잎의 뒷면에 진딧물이 발생했어요. 호박을 벽면 가까이 울타리를 타고 올리다 보니 아랫부분에 통풍이 잘 되지 않아 진딧물이 발생했습니다. 진딧물은 즙액을 빨아먹고 당분이 풍부한 끈적이는 액체를 분비하여 그을음병을 유발합니다. 바이러스를 옮기는 매개충 역할을 합니다. 잎채소 쪽을 살펴보면 당귀 잎에 응애가 발생했어요. 망종 이후 날씨도 무덥고 작물이 폭풍 성장하다 보니 해충의 피해가 제법 보입니다. 정말 벌레의 계절이기도 한 무더운 여름이에요. 응애는 주로 잎과 꽃봉오리에서 황색 또는 흰색의 반점이 생깁니다. 건조할 때 많이 발생하고 초기에 방제하는 것이 중요해요. 상추 잎에 굴파리가 보입니다. 굴파리 유충이 잎에 흰줄 모양의 굴을 파고 돌아다니며 잎에 해를 입히는 해충을 말해요. 한 잎에 십여 마리가 발생하면 잎이 하얗게 되고 말라 죽기도 합니다. 다 자란 유충은 땅에 떨어져 토양 중에서 번데기가 돼요. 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전국적으로 피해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 외에 다양한 병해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병해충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큰 벌레는 핀셋 등으로 쉽게 발견할 수 있지만 낮 시간에는 보통 벌레가 잘 안 보여요. 이른 아침에 일찍 살펴봐야 한다는 아침형 인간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사실 익충과 해충을 구분짓는 기준이 인간의 작물 재배 관점이라 살충제를 써서 모두 박멸할 거야 라는 생각보다 인체에도 이로운 자연 친화적 방법을 사용하면 어떨까요? 친환경적으로 병충해를 방제하는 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생태적 방제법을 알아볼게요. 두 가지 이상의 작물을 함께 심는 섞어짓기가 있고, 주 작물을 중심으로 보조 작물을 심는 사이짓기가 있습니다. 같은 땅에 같은 작물을 이어서 심지 않고 돌아가며 작물을 바꿔 심는 돌려짓기가 있어요.
벌레들이 기피하는 식물을 작물 옆에 심는 생태적 방제법 등이 있습니다. 그럼 도시 텃밭에서 천연재료를 이용한 병해충 방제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난황유와 베이킹소다, 물비누를 활용한 방제법을 알아볼게요. 난황유는 지난 시간에 만들어 보았죠? 물 이 리터에 마요네즈 팔에서 십육 그램 정도를 잘 섞어 뿌려줍니다. 예방 목적으로는 칠에서 십사 일 간격으로 삼 회 살포해 주시고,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경우 오에서 칠 회 간격으로 삼 회 살포해 주시면 돼요. 베이킹소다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베이킹소다 오 그램을 물 일 리터에 타서 매주 뿌려주시면 됩니다. 흰가루병 등 곰팡이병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물 비누를 활용하여 병해충을 방지할 수도 있는데요. 난황유와 비슷한 효과가 있어요. 비눗물을 해충이 맞게 되면 세포막이 녹아 죽게 되는 원리지요. 너무 고농도로 뿌리면 오히려 작물에 해가 되니 적정량을 사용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옥상 텃밭에 난황유 방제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텃밭 작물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당근 잎이 여섯 매에서 여덟 매가 되면 이 차 솎기를 해줍니다. 간격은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솎아주세요. 만약 뿌리의 머리 부분이 드러나 있으면 녹색 부위가 커져요. 흙을 모아서 뿌리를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감자를 살펴볼까요? 저희는 일정 때문에 부득이하게 감자를 조금 늦게 이파에 심었어요. 궂은 날씨가 계속되었지만 그래도 다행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감자는 심고 나서 이십 일에서 삼십 일이 지나면 감자싹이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 있어요.
이때 일 차 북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북주기란 감자알이 흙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주변 흙을 감자 줄기 주위에 덮어주는 것을 말해요. 첫 번째 북주기를 해주었다면 십 일에서 십오 일쯤 지나 두 번째 북주기를 해주세요. 저희도 오늘 북주기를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병해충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병해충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국가농작물 병해충 관리 시스템인 엔씨피엠에스 사이트를 이용해 보세요. 병충해의 발생 환경, 증상 설명, 방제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